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이고 중국에서 한국국제학교를 오 년간 다니다가 삼 년 특례 전형으로 어, 한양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생명공학과에서는 이런 생명 현상과 공학적 기술을 한데 모아가지고 뭐 인간의 그 건강이나 환경에 이바지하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을 하는 학문인데요. 그래서 바이오 기술, 나노 기술, 정보 기술을 통합해가지고 이렇게 실용화하는 학문이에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흔히들 생명과학과랑 그 생명공학과를 조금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데, 생명과학과는 말 그대로 생명에 대한 그런 학문을 배우는 곳이라면 생명공학 같은 경우에는 학문들을 토대로 그 인류에 도움이 되는 기술을 개발하는 그런 과예요. 네, 그래서 한양대학교 생명공학과에 입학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생물학이랑 화학이랑 물리학 그렇게 기초 학문들을 배우는데, 이게 일 학년 공대생들은 다 똑같이 공통된 과목을 배워요. 근데 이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업 학문들을 배우게 됩니다. 삼, 사 학년 올라가게 되면 뭐 생물공학, 유전공학 분야, 생체재료 분야, 나노의학 분야에서 다양한 생명공학 학문들을 배우게 돼요. 저는 그 고등학교 내신이 사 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사사 점이고, 저는 수학을 잘하는 편이었어서 그 학교에서 공인인증 수학시험을 따로 준비해가지고 에스에이티 Math 레벨 투랑 또 에이피 Calculus 비씨라고 있는데 시험에서 다 만점을 받았어요. 저는 삼 년 특례 전형으로 한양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제가 지원을 할 당시에는 그 서류를 사십 퍼센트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지필 시험이라고 또 따로 있어서 그거를 육십 퍼센트 봐서 이거를 백 퍼센트로 환산을 해서 그렇게 심사를 해가지고 학생을 뽑는 그런 전형이었어요. 서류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 내신 물론 보고 그 다음에 뭐 교내 활동들, 어, 그 공인인증 시험, 그리고 뭐 자기소개서 마지막에 이렇게 써가지고 내는데, 저는 내신은 사 점 사사 점이었고 그 교내 활동으로 뭐 수학 경시대회나 뭐 토론, 토론대회 그런데 수상 경력이랑 뭐 동아리 활동을 어떻게 했다 이렇게 해서 써서 내고, 그다음에 공인인증 시험으로는 그 토플 백 점대 정도였고 에스에이티 천삼백구십 점, 그다음에 에이피 Biology, Chemistry, Physics, Mechanics, 그다음에 Calculus 비씨, Statistics, Psychology 이렇게 점수를 제출하고, 그다음에 에스에이티 Subject Math, Math Level 투랑 Biology랑 Physics 이런 시험들을 보고 성적들을 제출을 했습니다. 이게 서류고, 그 다음에 지필 시험으로는 문과는 국어를 보고 이과는 수학을 보는데, 제가 봤던 수학 시험은 수능으로 따지면 삼, 사 점대 문제들을 보통 출제를 해서 그거를 봤고, 근데 지금은 한양대학교 재외국민 전형에서 지필 시험이 아예 없어졌다고 하고 서류만 백 퍼센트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원래 자연현상 같은 거? 그런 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고등학교 때 올라가면서 제가 처음 biology를 처음 배웠는데, 초반에는 막 단백질 같은 거 그런 형태나 그런 역할들 배우다가 나중에 뒤에 가서 보면은 ecology 파트, 파트에서 대자연에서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을 배우니까 이렇게 작은 분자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큰 생태계까지 뻗어가서 공부하는 게 저한테 굉장히 흥미로웠었고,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때 코딩을 처음 배웠었어요. 그때부터 공학기술에 좀 관심이 가기 시작해서 어, 이, 이런 공학기술이랑 제가 좋아하는 바이오를 어떻게 하면 같이 배울 수 있을까 해서 생명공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수학을 제일 자신이 있긴 하지만 제가 열심히 하고 애착이 갔던 과목은 물리예요. 중학생 때는 그냥 피지컬 사이언스 이렇게 그 통합된 과학 배울 때 물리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등학교 때 올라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physics를 배우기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물리 법칙 같은 것도 이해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이게 익혀지겠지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그냥 문제 푸는 데만 계속 초점을 맞추고 문제만 계속 풀었는데 생각보다 성적이 너무 안 나온 거예요. 내 학습 그 방법을 다시 돌아보니까 그 물체에 작용하는 그런 힘 같은 거에 대해서 고정관념 같은 게 있어서 실제 세계랑 그 문제에서 나오는 그런 조건들을 이렇게 부합을 못 해가지고 문제를 계속 틀리는 거였어요. 그거를 딱 깨달, 깨닫고 노트에서, 노트에 계속 그런 한 문제를 보면 거기에 작용하는 힘이라던가 그런 조건들을 세세하게 다 적고 뭐 조건들을 바꿔서 풀어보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방법을 바꾸다 보니까 성적이 조금씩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 생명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졸업을 한 뒤에는 뭐 생명공학 관련된 대학원이나 뭐 약학 또는 의학 쪽 대학원을 거의 필수 정도로 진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는 대부분 생명공학이나 제약기업의 연구원을 한다든지 또 뭐 바이오 신약 분야 투자를 하, 크게 하고 있는 뭐 삼성, 엘지, 한화, 삼양, 제넥스, 녹십자, 셀트리온 등의 바이오 전문 기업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취업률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기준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근데 대학원 진학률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일단 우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를 진짜 많이 풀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연, 예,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되고, 이게 벼락치기로 하루 전날에 한다고 해서 시험 결과가 이렇게 바로 잘 나오는 그런 과목이 아니고, 또 개념이 중간에 뭐 구멍이 하나 뚫려져 있어도 이게 계속 올라가기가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에 진짜 꾸준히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계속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양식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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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는 사실 국제학교를 다녔지만 따로 제가 한국 수학을 계속 배워왔었거든요.
음, 음,
근데 미국 수학이 솔직히 한국 수학에 비해서는 약간 문제도 그렇고 수준 차이가 조금 있단 말이에요.
음,
어, 한국 수학을 배우면 아무래도 조금 미국 수학을 미국 수학이 좀 쉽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과학 같은 경우에는 좀 큰 타이틀을 잡은 다음에 그런 부개념들을 좀 공부해 나가야 해서, 그래서 큰 개념의 타이틀 제목을 주고 백지를 주었을 때 그런 부개념들의 그런 타이틀들을 다 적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큰 개념에서 작은 것들로 공부하는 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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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양대학교 공, 공과대학교 학비는 지난 학기 기준으로 사백팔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장학금은 생각보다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먼저 성적 장학금으로 한양 브레인 장학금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학생의 가정소득과 지도교사의 그 평가를 담은 그렇게 선발하는 실용인재 장학금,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의 가정 학생에게 지급되는 학부 사랑의 실천 장학금, 그리고 그런 흔히 과대들한테 주는 그런 학부 리더십, 리더십 장학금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럼 본인은 뭐 장학금 혜택 많이 받았어요?
전 공부 열심히 안 해가지고.
저랑 같은 전형으로 들어오시려면은 학교 생활을 얼마나 충실히 했는지 보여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신 관리도 열심히 하시고 내가 이 생명공학과와 적합하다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뭐 바이오나 테크 관련 활동들 같은 거를 많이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교 와서도 국제학교에서 미국 수학 같은 거 배우다가 대학교 와서 미적분이랑 공업수학 배우게 되면은 생각보다 저, 저도 그랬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